Hi, I'm King Junsu. Long time no see, guys. I'm back to 동아대. Oh my goodness. You miss me? I miss 동아대 manager so much. 나 동아대 너무 그리웠어. 근데 where is Sandy? My PD life. 그래서 내가 물어봤다? 근데 he is working with 후배 baby. 그래서 오늘 괘씸한 PD like 찾고 후배 baby들도 보러 갈 거야. 가자.
I like it, I like it, girl.
아, 나 진로 진짜 어떡하지? 너 하고 싶은 분야 따로 있어?
나 저번에 그 특강 듣고 공동모금회가 좀 끌리던데.
그러면은 우리 공동모금회를 주제로 진로 UCC 한번 찍어볼래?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좋은데?
Hey, 지금 나 빼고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학생들 UCC 찍는다길래.
PD like 너 제대로 찍어. 응. 그래서 뭐 찍는다고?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우리 후배들 생각보다 좀 당돌한 baby네. 근데 또 내가 한 genius 하잖아, 그치? <laughs> 나한테 everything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말해봐. Come on.
공동모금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
공동모금회 어떻게 취업할 수 있는지,
전망은 어떠한지.
You guys 완전 lucky잖아. 나만 따라와, baby.
오케이.
저는 수업이 있어서.
I like it, I like it, girl.
저희 잘할 수 있겠죠?
아, 진짜 너무 긴장돼요.
Baby들 긴장하지 마. 나만 믿어. Trust me.
안녕하세요.
네, 여기 후배 baby들 궁금한 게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가능합니다.
모금회 도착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아, 진짜 솔직히 아무렇지 않았었거든요. 아, 근데 선배님이 조금
그냥 시끄럽던데.
그러면 저 혹시 누군지 몰라서 그러는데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저는 부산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배분사업 업무를 맡고 있는 배분사업팀장 신희정입니다.
오늘 웬일로 조신하게.
PD like 나도 사회인이야. 나 체면 있지. 첫 번째로 혹시 저희 공동 모금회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사랑의 열매를 상징으로 이웃사랑 성금을 모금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금된 재원을 나눠주는 배분사업 업무가 가장 큰 업무입니다. 그리고 이 모금이 되고 또 배분을 하면서 이 성금을 내주시는 기부자분들이 공동모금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홍보사업, 그리고 사회복지 발전을 위한 연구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근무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일까요?
아마 많은 예비사회복지사들이 사회복지 현장에 나가면 다 겪겠지만 신입 직원일 땐 확실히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낯설고 또 새롭게 뭔가 길을 개척할 때 어려웠던 것 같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역의 변화를 보면서 좀 극복을 했었고요. 그리고 업무량이 많을 때, 모든 직장인들 다 그렇겠지만 <laughs> 업무량이 막 쏟아질 때 좀 심적으로 그리고 몸적으로 힘든 적이 있지만 또 그때마다 도와주시는 전문가분들이 계셔서 좀 잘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근무하실 때 힘드신 적 많죠?
사랑의 열매는 12월달, 1월달에 방송이 많이 나오니까 저희가 2개월만 일하는 줄 아세요. 사실 365일 계속 바쁜데 업무량은 너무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정시 퇴근하는 훌륭한 직장으로 오해받을 때 조금 힘들어요.
그러면 여기 공동모금회에 입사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저희 공동모금회가 사실 올해 채용할 때는 약간 이런 자격증 요건들이 뭐 전문 자격증을 가지거나 어학 점수를 제출하는 영역들이 있기는 했어요. 그래서 전문 자격증이라고 한다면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 과목이 있는데 주로 사회복지학, 행정학, 홍보학에서 선택해서 시험을 치게 되어 있어서 아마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을 하시고 또 채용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핵심 가치는 무엇일까요?
저희 공동모금회가 가지는 핵심 가치는 참여. 왜냐하면 성금을 내시는 분들도 자발적인 참여가 있으시고요. 배분 사업에 있어서도 저희 공동모금회 사무처 직원만 이제 배분하는 게 아니라 이 배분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전문가분들이 참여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에 필요한 사업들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핵심 가치를 참여, 그리고 민주성, 다양성 이렇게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팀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공동모금의 전망은 어떨까요?
사실 많은 모금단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사실 모금에 있어서도 좀 과열된 경쟁들이 있어요. 이미 학생들도 공동모금회 말고도 많은 모금단체를 들어보잖아요.
네네.
길에서도 만나고. 근데 공동모금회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법이라는 법에 근거해서 이제 세워진 모금단체이기 때문에 다른 기관들이 가지는 뭐 세액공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월등히 좋은 혜택을 기부자분들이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모금단체보다는 분명히 경쟁력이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이제 배분 대상처가 저희는 그렇게 많은 제약이 있지 않아요. 예를 들면 어떤 모금단체들은 아동 중심으로만 뭐 사업을 한다거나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모든 분야, 노인, 장애인, 그리고 지역사회 여성 다문화 다양한 분야들을 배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선 다른 모금단체들보다 훨씬 경쟁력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예비 사회복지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혹시 있으실까요?
저는 제가 사회복지 공부를 처음에 했을 때 제가 사회복지사가 될 거라는 생각을 잘 못했어요. <laughs> 아마 많은 학생들이 공부하면서도 본인이 어떤 사회복지사가 될지 참 머리로 잘 안 그려질 것 같고, 그리고 사실은 학기 중에 아무리 공부를 해도 종합복지관도 있고 장애인복지관도 있고 노인복지관도 있고 또 다양한 생활시설이 있는데 어디로 진로할지 참 많은 고민들이 되잖아요. 네, 저는 공동모금회를 사실은 좀 우연하게 채용 공고를 보고 처음에 채용을 이제 입사 지원을 했고 또 자연스럽게 이곳에서 자리를 잡게 됐는데, 처음에 예비사회복지사는 무엇을 도전할 때 두려워하지 않고 주어진 일에 성실함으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인이 돼 있을 겁니다.
저희 오늘 또 인터뷰 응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저희 후배 baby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like it, I like it, girl.
후배 baby 오늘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는 것 같지 않아?
아, 진짜 최고. 아, 진짜 최고.
저 UCC 진짜 도움 될 것 같아요. 저희 진로에도요.
아, 인정, 인정, 인정.
So cool.
그래서 오늘 어떠셨어요?
사실 나도 모금회 매니저 사실 잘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돼서 정말 유익했고 진짜 우리 후배 baby들한테도 도움 많이 됐을 것 같아. 진짜로. Really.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공동모금회가 뭘 하는지 자세하게 알게 되었고 공동모금회에서 일하는 직원이 꼭 되고 싶습니다.
일단 공동모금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실제로 찾아뵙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인상 깊었습니다.
오케이, 오늘 너무 좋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 참고해줘. 구독자 매니저 다음에 다시 만나.
어, 뭐야?